국내 결혼 시장은 이미 붕괴 직전이며 남성 유출은 폐허를 가속한다. 한국은 남녀 모두 결혼을 기피하는 상황인데 특히 여성 선호 조건이 높아진 시장에서 남성 이탈은 치명적 붕괴를 일으킨다. 여성 입장에서 반대 감정이 생기는 이유는 단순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의 생존 문제다. 여러분, 여자들한테 갑질당하던 남자들이 탈출을 하고 있어요. 본인이 기득권이라 생각했던 여성들이 기득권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남자들이 국제 결혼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뜯어 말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여성 집단이 국내 남성 독점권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구조적 공포. 그동안 한국 남성은 사실상 한국 여성 시장 안에 묶여 있었다. 하지만 국제 결혼은 이 독점 구조를 깨버린다. 이는 경쟁이 해외까지 확장되는 것이며 독점 체제는 개방시장 체제로의 급변은 반발을 부른다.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올가매고 자신들의 남자인 것처럼 독점을 해왔는데 국제 결혼이 활성화되면서 한국 남자들은 한국 여자들을 배우해주거나 여자들의 갑질을 참아주거나 말도 안 되는 요구로 결혼하지 않는 세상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은 한국 남자들의 국결을 비난하고 있죠. 성별 담론 권력의 균형이 무너짐. 한국 온라인 성별 담론은 남성을 내부 경쟁자로 전제하고 구축되어 있다. 그러나 남성이 해외로 눈을 돌리면 이 담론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 내부 투쟁 구조가 무너진다. 기존 권력 방정식 붕괴. 이렇게 연결되며 반감이 생깁니다. 한국 여자들이 한때 한국 남자들을 무시하고 핍박하고 갈취하고 괴롭혔습니다. 그런데 한국 남자들이 행복을 찾아서 국제 결혼으로 떠나버리니 자신들이 기득권이라 생각한 여자들은 국제 결혼을 파괴하려 하고 있습니다. 너무도 심각하죠.